4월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에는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또한 찬 공기가 불어오면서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쌀쌀하겠으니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어제부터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5도가량 떨어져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2도에서 7도, 낮 최고 기온은 10도에서 16도가 되겠습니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특히 오늘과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전북 동부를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냉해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지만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은 예년보다 낮아 쌀쌀하겠고요. 주말 이후에는 기온이 다소 오를 전망입니다. 다시 꽃샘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고요. 체온 조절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